길은 사람과 사람 사이로 흐른다. 무식한 사람에게도 똑똑한 사람에게도 공평하게 길은 사람 사이로 흐른다. 가진 자와 못 가진 자에게 공평한 것은 길이다. 언제나 팔 벌려 반겨주는 것도 길이다. 언제나 눈물 훔쳐서 떠나가던 곳도 길이 있었다. 길은 이어져 있다. 사람과 사람 사이, 정과 정 사이 이어진 이 길은 어디로 가고 있을까? 매화꽃이 피는 이른 봄, 이 길은 어디로 이어져 있을까?
시와 양산시의 경계입니다. 이 경계를 따라서 이 벼랑으로 물자를 수송하기 위해서 이 길을 만들었는데, 이제 우리가 이제 작원잔도를 하는데, 우리나라에서는 비교적 원형이 잘 이렇게 보존되어 있는 지구 중에 하나입니다. 원래 이제 밀양강에서 내려오는 물길하고 낙동에서 내려오는 물길하고 그게 이제 있고, 저기서 해수가 이제 밀려 들어오면은 이제 파도가 이제 세 군데 이래 친다고 해서 삼랑인데요. 어, 이 삼랑이 이제 수조창이 있고 이럴 때는 굉장히 번성했습니다.
작원관에 관하여 살펴보면 낙동강 때문에 생긴 좁은 길과 산세가 험한 곳에 설치된 작원관은 날짐승인 까치만 넘을 수 있다고 하여 까치 작을 사용하였다. 원은 교통사정이 원활하지 못한 당시에 여행자를 도둑이나 맹수로부터 보호하고 사신 접대와 숙식을 제공했던 곳을 원이라 불렀다. 한양의 경우 동대문 밖에 보제원, 서대문 밖에 홍제원, 남대문 밖에 이태원 등이 원으로 사용되었다. 지방의 원이라는 지명이 남아있는 곳이 조치원, 사리원, 풍수원, 장호원이다. 관은 빗장관으로 출입하는 사람과 화물을 검문하는 곳을 관이라 하였다. 실제 관문은 요새화된 문을 설치하고 군사가 상주하며 방비와 검문을 겸했던 곳이다. 작원관은 고려시대부터 요새를 두었던 곳으로 문경새재 조령관과 함께 조선시대 영남대로의 제일관문이다. 조령관의 관이 바로 작원관의 관과 같은 빗장관을 사용한다. 따라서 작원관은 까치만 넘을 수 있는 험한 곳이며 관문성의 성격을 가진 곳이면서 숙식을 제공하였다는 것을 알 수 있다.
아랍에 가면 이제 이래 쓰잖아요. 오른쪽에서 이래, 왼쪽에서 이래 안 쓰고 이렇게 쓰더라고. 응? 글을. 야, 저 희한하게 쓰대. 이리, 이렇게 쓰대.
누라고 되어 있는데 이것은 이제 손을 이렇게 모은다 공손할 때 맞잡을 그런 손을 이야기하는 건데 공운누인데, 이는 이제 에, 북쪽에 보통 하면서 임금님이 이제 용으로 되니까 구름을 뭐 한테 공손하게 하는 게 아니고 구름 사이로 용이 가는 그 용을 보고 공손히 한다는 뜻으로 공, 공운루입니다. 그 임금을 바라봐서 충정을 표한다. 주로 북쪽에도 하는데 저거는 이제 공진루라고 하기도 하고 그 이름이 그 이제 저 용진자를 쓰고 또 공신루라고 공신문이라고도 하는 그런 것도 있는데, 그런 신자는 이제 어 용진자 위에 갓머리를 해가지고 그게 집, 용이 사는 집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게 이제 그래서 공신눈이, 공진눈이, 공운눈이 이렇게 쓰는데 여기는 공운루로 해가지고 구름 사이에 흐르는 임금에 대해서 그냥 단순히 뭐 진짜나 신자를 쓰는 것보다는 훨씬 시적인 어, 그런 감각이 있는 사람이 지은 이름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난 뭐 이게 이걸 언제 옮겨 천구백구십 년에 이렇게 왔네. 주민 마을들이 이제 기증을 해가지고 송덕비를 만들었는데, 이 원래 이제 작원관이 아까 그 오는 이제 작은 잔도 쪽에서 아까 그 오던 거기에 있는 관인데 이걸 이제 이리로 옮겼거든요. 어. 옮겨서 여기서 전투가 일어난 건 아니고 아까 그 이제 관에서 전투가 일어난 건데, 이제 이 마을 분들이 이제 그때 에, 당시에 이제 돌아가시고 이제 한 선조들에 대해서 어, 그걸 기리기 위해서 이 기증을 해서 이 비를 만든 것 같습니다.
임진왜란 당시 고니시 유키나가 이끄는 일본군 일군은 양산을 거쳐 밀양으로 가기 위해 진군을 했다.
일본군은 작원잔도를 거쳐 작원관까지 진출하였다. 천오백구십이 년 사월 십칠일 작원관에서 전투가 벌어졌다. 일본군은 격렬하게 저항하는 조선군에 밀려 좀처럼 전진이 되지 않았다. 일본군은 좁은 길목에서 전투를 치르면서 우회 작전을 사용한다. 바로 신불암 고개로 우회한 일본군은 작원관 앞과 뒤에서 조선군을 포위하고 거세게 밀어붙였다. 박진 밀양부사의 군관이었던 이대수와 김효훈은 적군의 수급을 베면서 백병전을 펼쳤지만 적 탄환에 맞아 전사하고 말았다. 작원관 전투는 조선군의 패전으로 끝났으며 박진 밀양부사와 남은 조선군은 밀양읍성으로 이동하였다. 작원관 전투에서 조선군은 패전을 하였지만 좁은 길과 임전무퇴의 정신으로 일본군의 진격을 늦추었다. 이때 방어한 조선군 병사의 숫자가 삼백 명이라고 한다. 영화 삼백에 등장하는 숫자와 전술이 거의 같아서 작원관 전투를 조선판 삼백이라고 부르기도 한다. 작원관 전투에서 전사한 조선군의 너울 위로하기 위해 기념탑을 만들어 놓았다.
우연히 내게 오나 봐. 봄 향기가 보여. 너도 같이 오나 봐.
여기 이제 그 작은 전투에 대해서 이제 기리는 비가 있는데, 그 철도가 부설됨으로 해서 이제 비가 이렇게 옮긴 그 비가 지금 가고 있습니다.
저 멀.
가서 한번 보시죠. 이거부터 봐요. 작은 걸 잘 보이지도 않고, 예, 보존을 잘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잘 보이지가 않네요.
임진왜란 당시 일본군은 작원잔도를 따라서 밀양으로 올라왔다. 작원관을 지키던 병사들은 끝까지 저항하며 항전하였다. 그들이 지키고자 하였던 길은 곧 국가였고 백성이었다. 작원관 병사들이 지켰던 길은 이제 겨우 남겨져 있다. 새롭고 더 빠른 길이 들어서 버려 이제는 잊혀진 길이지만 그 옛날 조상들이 쉼없이 걸어갔던 길이었다. 그 좁은 작원잔도가 언제까지 전해질까?
이게 이제 일제식 석축으로 우리, 우리 당시에는 이런 공법이 잘 없었지요. 우리는 이게 이제 밀양 부사가 이에 대해서 이제 책임을 지고 있고.